8월 13일 수요일, 하나님의 작품인 우리 미술관에 갔습니다. 전시장을 천천히 둘러보다가 도슨트의 설명을 듣는 관람객들 사이에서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등받이가 없는 접이 의자에 앉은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몸이 불편한 사람인가 싶었지만 휠체어가 아닌 접이 의자라니 의아했습니다. 전시장을 나오다가 의문이 풀렸습니다. 입구 오른편에 그 접이 의자들이 줄줄이 걸려 있었고 안내판에는 예수를 만나는 시간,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미술관에서 작품을 감상할 때 사람들은 의자에 앉아 오랫동안 바라봅니다. 그 진지한 시선 속에서 예술가의 마음을 읽고 작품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그런 눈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소중한 작품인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자신을 하찮게 여기거나 실패작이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항상 사랑의 눈길을 보내고 계십니다. 미술관의 관람객처럼 우리의 삶을 오랫동안 지켜보시며 우리 안에 숨겨진 아름다움과 가능성을 발견하시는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의 가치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오늘의 만나, 하나님의 눈에 소중한 작품인 자신의 가치를 깨닫고 그분의 사랑에 감사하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